네, 이제 이어서 모델을 어떻게 학습할지 예, 코드를 작성할 건데요. 사실 거의 바뀔 게 없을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왜, 왜냐하면 어떻게 학습할지에 대한 내용이 뭐였냐면 어, regression 문제라서 어떤 타겟이 들어왔을 때 타겟이랑 모델이 예측한 거랑 그 regression 문제에서 뭐 엠에스이나 알투 이런 거를 비교하는 거를 육 강에서 했었죠. 어, 그래서 지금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 왔는데 고칠 게 거의 없어요. 하나씩 볼게요. 먼저 configure optimization, 어, 아담을 쓸 거죠. 어, 쓸 거고 cosine annealing 그 학습률 조절하는 거 그대로 쓸 겁니다. 어, 고칠 거 없어요. Training step 볼게요. Batch. Batch에 우리가 데이터 뭐랑 뭐 구성되어 있냐면 데이터, 그러니까 voxel이죠. Voxel이랑 타겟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이 voxel을 self가 모델이에요. 지금 이, 세, 이 모델에 넣으면 예측 아웃풋이 나와요. 그러면은 이 모델이 예측한 것과 우리의 실제 타겟이랑 비교를 하죠. 엠에스이 loss를 통해서. 네. 그리고 그럼 그 loss를 return하면 되니까 여기도 뭔가 고칠 게 없다. Validation 데이터 스텝도 동일하죠. 네. 고칠 게 없습니다. 그럼 마지막 fit, 그 다음에 fit 학습할 때도 train loader 들어가고 어떤 디렉토리 구조하고 뭐 기초 초반 learning rate 정의해주고 어, validation 데이터를 쓸 거죠. 네. 그래서 여기도 고칠 게 없는데 다만 early stopping을 안 쓸게요. Early stopping 그냥 안 쓰고 그리고 early stopping이 그러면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것만 지우, 지울게요. 네, 뭐 쓰셔도 됩니다. 쓰실 분은. 네, 이렇게 하면 어, 또 여기도 끝났습니다. Fit도. 네. 자, 그럼 테스트 스텝으로 갈게요. 테스트 스텝에서는 조금 어, 테스트 스텝 한번 볼게요. 테스트 스텝도 고칠 게 없어요. 이게 뭐냐면 스코어를 그 변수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타겟이 뭐 개수에 따라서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스코어를 내는 건데요. 이것도 고칠 게 없어요. 테스트도 네, 그럼 고칠 게 없죠. Inference. Inference도 고칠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고친 게 하나도 없네요. 이러고 보니까. 그쵸? 그냥 그 early stopping만 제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이제 이거 다시 실행하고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대로 쓸게요. 자, 그러면은 어, 그러니까 모델 구조만 다시 넣어줬는데 끝났죠. 그래서 모델은 다시 voxel predictor고, 자, 학습을 그럼 하- 해보겠습니다. 학습할 때는 모델 점 fit을 하고 train loader 넣어주고 save directory 정의해주고 어, voxel regression voxel predict 일 이렇게 vali, validation loader도 써줘야겠죠. valid loader, test loader로 쓸게요. Epochs는 오십 번만 하겠습니다. Train loader랑 어, test loader를 정의해 줘야 되는데 위에서 train 피피를 정의했으니까 여기서 get loader train test 피피에 get loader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끝났어요. 그냥 이렇게 하고 바로 실행을 해볼게요. 자, 보니까 굉장히 어, 좀 빨라요. Resolution을 되게 작게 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도 오백 개밖에 안 돼서 어, 한 번 학습하는데 빠르게 되고 오십 번까지 좀 금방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loss 줄어드는 속도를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지금 학습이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결과는 지금 voxel predict 원이라고 한 정의한 이 폴더 안에 지금 작성이 되고 있는데 checkpoint가 valid loss 기준으로 지금 잘 저장이 되고 있고 CSV 로그도 한번 보면 네, 이렇게 learning rate랑 valid loss가 잘 작동되고 있어요. Learning rate도 저희가 cosine linear를 annealing을 쓰고 있죠. 그래서 좀 이렇게 점점 변경이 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 생각보다 좀 더 빨리 될 것 같아서 밑에 미리 테스트 하는 거를 좀 작성하고 있을게요. 자, 모델은 voxel predictor고 여기 보면 load죠. 그대로 load from checkpoint 하는데 voxel predictor 일에 이게 학습이 다 끝나면 오십 번 중에 가장 좋은 모델이 여기 checkpoint 모델에 저장이 됐고 이거를 불러온 다음에 모델 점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테스트 함수는 위에 이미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죠. data loader를 인풋으로 했죠. 그리고 그 test loader를 위해서 정의를 했으니까 test loader, loader 하면은 어, 확인 그 loader가 아, 테스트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스트가 되는지 어, 어, 지금 거의 다 끝나서 어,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학습이 지금 완료가 되었고요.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테스트를 다 마쳤고요. 결과가 어, 굉장히 잘 나와요. 이 알투 값을 보면 일에 가까울수록 좋고요. 거의 구십육, 구십육 이렇게 나오네요. 어, 저희가 지금 굉장히 간단한 모델을 만들고 전처리도 사실 간단하게 했는데도 어느 정도 성능이 잘 나오네요. 자, 그럼 결과 좀 시각화도 해볼게요. 그래서 예측 값이랑 타깃 값을 inference를 통해서 찾을 수 있는데 이거 모델이 예측한 거고 실제 값이죠. 그거를 비교 이거 두 개를 비교해서 draw result라고 이거는 제가 utils의 시각화 함수입니다. 이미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 pred랑 target 넣고 어, 타이틀을 적으면 타이틀은 어, 두 개죠. 하나는 one first mode고 하나는 second mode mode frequency입니다. 근데 예측 값이랑 실제 값이랑 어떻게 얻을 수 있냐? 이것도 모델의 어, inference 오늘 작성한 건 아니죠. 이전에 작성했는데 그대로 쓸 수 있었고요. 이거 inference 하는 거는 그 어, 예측 값 모델이 이렇게 예측한 애랑 어, 타겟 값이랑 이렇게 같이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 점 inference를 하고요. test loader를 인풋으로 주고요. 어, scaler도 다시 그 지금 정규화가 된 상태인데 스케일을 다시 원본 이 frequency랑 똑같이 맞추려면 scaler를 어, train 피피에 있는 scaler를 가져와서 다시 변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각화를 해볼게요. 네, 결과가 나왔고요. 어, 어, 스케일도 원래 값으로 변환이 되었죠. 그래서 보면 빨간색 위에 점이 있다면 그냥 어, 실, 모델이 실제 값이랑 완전히 똑같이 예측을 했다는 걸 의미하고요. 이런 건. 근데 이제 완전히 똑같진 않고 거의 유사하게 그래도 예측을 하고 있다. 네. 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쓰리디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하는 거를 해봤는데요. 어, 그 모델 전체에 학습하는 내용은 사실 투디, 알고리즘 자체는 투디랑 큰 변함은 없었고요. 모델 구조를 짜는 게 조금 달라, 달랐죠. 투디와 쓰리디. 그 다음에 어, 쓰리디 데이터의 어떤 형태도 달랐다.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어, 근데 사실 저희가 오늘은 voxel 이렇게 삼십이, 삼십이, 삼십이라는 차원으로 변환될 수 있는 데이터를 썼는데 실제로 쓰리디 데이터는 voxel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에스티엘을 어떻게 변형하냐 아니면 뭐 point cloud 형식으로도 될 수 있고요. 또 거기에 맞는 모델 구조가 다르고 또 저희가 오늘 이렇게 직접 만든 거 말고 다른 이미 주어진 모델들도 많으니까요. 여러 가지 실험하면서 어떤 성능을 테스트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